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노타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직장인 여러분들을 위한 타로를 달, 들고 왔어요. 이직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왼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입니다. 마음에 드시는 카드를 골라주세요. 안녕하세요. 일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나는 잘하고 있나요? 카드 두 개를 뽑아봤어요. 짜잔. 와, 너무 잘하고 계신데요. 너무 잘하고 계시고, 그리고 지금 조금, 어, 사람들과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좀 필요하다라고 나타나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게 조금 부족하긴 하대요. 근데 그것만 하면 완전 완벽해질 수 있대요. 어, 좋아요. 자, 그럼 이동수가 있는지 없는지. Yes, no. 뭐 이동수 있으시다. 어, 이동수 있으시고요. 확대를 조금만 해드릴게요. 이동수가 확실히 있으시고, 여러분들은 어, 이동을 하실 수가 있다라고 나타나 있네요. 자, 그러면 이동수가 있다고 하는데 현재 회사와 이직하는 회사와 어떤 비교가 있을지 볼게요. 일단 현재 회사는 일이 많아요. 그쵸? 일이 많고 내가 해야 될 게 많아서 조금 힘들어요. 그렇지만 내가 이직하는 회사 들어간다면 내 감정도 어, 조금 더 순수해질 수 있고, 뭔가 내가 좀 순화가 될 수 있고, 좀 내가 스트레스 좀 덜 받는 환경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직하는 회사 들어가시면. 그래서 스트레스를 덜 받는 회사에 들어가신다라고 나타나 있어요. 음, 좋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직회사 분위기 어떨까요? 분위기. 분위기. 아, 좋습니다. 좋아요. 분위기는 좋아요. 분위기는 어떠냐면 서로 꼼꼼하게 하려고 하고 서로 약간 보듬어 주려고 하는 느낌 있잖아요. 약간 어, 뭐, 이대리님 잘 하셔야죠. 화이팅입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좀 화이팅 넘치는 그런 회사 있잖아요. 에너지가 넘치는 그런 회사, 그런 회사라고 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그러니까 좀 손이 빨라, 손이 빨라가지고 조금 일을 빨리빨리 타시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거, 나 거기 가서 잘 적응하는지 볼게요. 잘 적응하시네요. 잘 적응하시고 본인의 뜻을 펼치려고 노력하고 커리어 성장을 위해서 계속 노력하시는 모습이 보입니다. 보시, 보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시는 모습이 보여요. 그리고 그 거기서 되게 성과를 잘 이뤄서 진급까지도 가능하신 그런 모습이 보이거든요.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럼 조언점까지 마지막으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Don't let your past hold you back. 너무 과거에 매달려 있지 마시래요. 아시겠죠? 과거에 매달려 있지 마시고 현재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까지 타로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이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번 카드 여러분들은 현재 나 잘하고 있는지 볼게요.
아, High Priestess King of Sword 카드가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은 일단 똑똑해요. 똑똑하기도 하고 그 똑똑함을 잘 활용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되게 명예욕도 있으시고 그리고 뭔가 나아가려고 하는 모습도 있으시고 굉장히 좋으신데요. 음, 잘하고 있으시대요. 잘하고 있으시고 이대로 쭉쭉 가시면 승진까지도 가능하실 것 같은 모습이 보이는데 좋아요. 음, 좋습니다. 자, 그럼 이동수가 있는지 yes, no로 볼게요. No, yes. 이동수가 있으시대요. 이동수가 있으시고 본인이 잘 펼칠 수 있는 회사에 들어가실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회사 vs 대 이직 회사. 현재 회사, 이직 회사. 여러분들은 이직 회사를 가시는 게 훨씬 낫대요. 이직하는 회사를 들어가시는 게 훨씬 나은 이유가 뭐냐면 현재에서는 굉장히 갈등도 많고 막 스트레스도 많고 막 그렇긴 한데, 근데 이직하는 회사 들어가시면 사람들도 막 착하고 막 친절하고 막 그런 느낌 있잖아요. 막 날 따숩게 반겨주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만족해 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직회사의 분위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 어, 되게 안정적이다. 안정적이고 사람을 좀 뭔가 공평하게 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들한테 일을 떠넘긴다거나 그런 거 하지 않고 정정당당하게 일을 하시면서 어, 본인이 일할 건 제대로 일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굉장히 좋네요. 청렴 결백한 그런 회사 좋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잘 적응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적응하나요? 잘 적응하시긴 한데요. 본인이 조금 거기 가서 약간 좀 적응하지 못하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너무 공평하기도 하고 좀, 음, 정당하게 일을 하는 것 자체가 되게 낯설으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회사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그래서 이직하는 회사 들어가시면 조금 어, 당황스러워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본인이 거기 가서 잘 펼칠 수 있고 거기서 성공을 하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조언 카드로 볼게요. 조언 카드. It's time to action. 액션을 취할 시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액션을 취할 시간이라고 하니까 한번 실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직할 회사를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아시겠죠? 그럼 여기까지 타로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삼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현재 나 잘하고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나 잘하고 있나요? 아니요, 잘하고 있지 않대요. 본인이 되게 걱정거리가 많으신가 봐. 걱정거리도 많고 스트레스도 많고 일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 거 너무 슬프다, 그쵸? 어, 본인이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고 있어서 되게 안 좋대요. 어, 일적으로. 어, 그래서 잘하고 있지 않대요, 여러분들. 음, 어떡해. 자, 그러면 이동수 보겠습니다. 이동수가 있는지 없는지.
이동수 있다, 없다. 이동수는 솔직히 없어요. 이동수는 아, 있기는 있는데 솔직히 살짝만 있고 살, 솔직히 별로 없어요. 음, 그러니까 조금밖에 없다? 어, 조금밖에 없어요. 음. 그러면 현재 회사 대 이직 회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회사, 이직 회사. 여러분들은 현재 회사가 훨씬 더 나으시대요. 이직하는 회사 들어가시면 좋긴 하겠지만 본인이 외출하는 경우도 많고 외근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굉장히 피곤하다라고 나타나 있는데 현재 회사 들어가시, 현재 회사에 계속 있으시면 돈은 더 벌 수 있대. 이직 회사는 돈을 안 주나 봐. 어, 돈을 별로 안 주나 봐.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잘 적응하는지 여기서 잘 적응하는지 볼게요. 일이 많긴 하지만 그래도 잘 적응한다. 어, 본인 성격이 급한 게 있어요. 근데 급한 걸 좀 내려놓으시래요. 내려놓으시고 본인이 좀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기까지 하기 전에 조언점도 알아봐야죠. 조언점. Hold your vision. 당신의 비전을 잡아보세요. 당신의 비전을 고정시켜보세요. 당신의 비전을 어, 세우세요. 라고 한답니다. 당신의 비전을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비전을 세우고 목표를 확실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럼 여기까지 타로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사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반갑습니다. 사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의 현재 나 잘하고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잘하고 있나요? Yes, no. Yes, no. <gasps> 잘하고 있지 않대. 여긴 추가 카드를 뽑아봐야 될 것 같아요. 왜? 아, 본인이 되게 그 힘든 일을 많이 겪으셨나 보다. 음, 힘든 일을 많이 겪으셨고 되게 많이 힘들어하고 계신데요. 어, 그게 조금 크다고 나타나 있네요. 음, 그러네요. 자, 그럼 이동수가 있는지 없는지 볼게요. 이동수 yes, no. Yes, no. 이동수 있으시다. 이동수 있으시고 이직하시면 되게 천천히 뭔가 시작하실 수 있다라고 나타나 있는데 이동수가 제대로 볼, 이동수를 제대로 볼게요. 이직회사의 분위기, 아, 현재 회사 대 이직회사 볼게요. 이직회사, 현재 회사. 현재 회사에 들어가시면, 있으시면, 계속 있으시면, 그러니까 좀 돈은 뭐, 여, 뭔가 여라벨이라던가 워라벨이라던가 뭔가 여유가 생길 수는 있는데, 이직회사 들어가시면 더 승진하실 수 있고 더 성공하실 수 있대요. 자수성가 아이콘, 더 Emperor 카드도 나왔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 이직하시는 게 훨씬 더 나아 보시는데, 나아 보이시는데요? 음, 말이 안, 안 나와. <laughs> 죄송해요. 아침이라서. 그러면 이직회사 분위기 보도록 할게요. 이직회사 분위기.
아, 분위기는 상당히 어, 조금 잠깐 추가 카드를 뽑아볼게요. 아, 뭔가 서로 약간 발전하려고 하고 공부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네요. 어, 보이고 뭔가 실행력이 있어서 되게 빠릿빠릿하게 뭔가 프로젝트를 시작하실 것 같고 그럴 것 같네요. 어, 좋다. 음, 좋아요. 분위기 좋습니다. 그럼 잘 적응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잘 적응하나요? Yes, no. 잘 적응하신다. 거기 가서도 되게 신입이라서 되게 사랑받고 그렇게 하신대요. 신입이 아니다 하더라도 거기서 사랑받고 잘 일을 하실 것 같아요. 부드러운 카리스마로 일을 하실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좋네요. 그럼 조언점까지 보도록 할게요. 조언점은 Be bold and make the first move. 어, 대담해지세요. 그리고 첫 번째 발을 내딛어 보세요. 라고 하신답니다. 음, 여러분들은 어, 발을 내딛어 보시고 화이팅 하시고 just do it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기까지 타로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